안녕하세요. 대추새댁입니다. 오늘은 모니카의 온실 딸기를 활용해서 맛있는 딸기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중탕시켜 놓은 냄비에 계란 세 개를 볼 위에 안에 놓고요. 소금은 한 꼬집 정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설탕은 세 번 나눠서 넣어줄 건데요. 구십 그램 정도 넣어주면 된답니다. 휘핑기를 사용해서 고속으로 돌리다가 아이보리 색깔이 되면은 저속으로 일, 이 분 정도 더 휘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박력 쌀가루 구십 그램을 고운 체에 넣고 쳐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참! 지금쯤이면 십 분 전에 오븐에 미리 백칠십오 도 온도에 십 분 정도 미리 예열을 해 놓으셔야 된답니다. 자, 이제 가루와 함께 골고루 섞어주도록 할 건데요. 위에서 이렇게 떠서 덮어주는 그런 식으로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에서 위로 덮어주고 반복해 줄게요. 네, 반죽이 다 섞였네요. 그럼 이번엔 식물성 오일 이십 그램과 우유 이십 그램을 넣고, 그리고 미리 만들어 놓은 반죽을 삼분의 일 정도만 덜어서 희생 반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그냥 빨리 재빠르게 섞어주면 되는데요. 희생 반죽은 반죽 전체가 다 거품이 꺼지지 않도록 이렇게 조금만 덜어서 섞어준 다음에 희생, 희생시킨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희생 반죽이라고 합니다.
재빠르게 섞어주고요. 이렇게 어느 정도 골고루 다 섞어졌다 싶으면 본반죽에 다시 넣고 다 함께 섞어주도록 할게요. 이제 본반죽에 넣어서 합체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떠서 이렇게 덮어주고 떠서 덮어주고를 빠르게 반복하도록 할게요. 바닐라 에센스 세 번 정도 칙칙칙 뿌려주고 마무리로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계란 비린내, 비린내가 나지 않기 때문이죠. 이거는 빵을 구울 때 사용하는 오븐 틀인데요. 여기에다가 미리 제가 잘라놓았던 종이 호일입니다. 사이즈 맞게 미리 잘라놓았고요. 이렇게 테두리도 이렇게 준비를 했답니다. 여기 안에다가 반죽한 것을 부어주도록 할게요. 백칠십오 도 온도에 이십오 분 정도 조리 시작하도록 할게요. 빵이 구워지는 동안 설탕물을 미리 만들어 놓으시면 되는데요. 이 설탕물은 설탕 이십오 그램에 물 육십 그램을 따뜻하게 녹여서 이렇게 준비를 한 후에 식혀 놓으면 되고요. 그리고 딸기는 무농약 딸기라서 제가 따로 씻지 않고 그냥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꼭지 부분을 떼어내고요. 슬라이스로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속이 정말 잘 익었죠? 짜잔, 정말 예쁩니다. 음, 딸기향이 정말 향긋하고 좋네요. 이렇게 썰어서 조금 있다가 장식하기 편하도록 이렇게 올려서 겉수분을 말려주도록 할게요. 딸기 양이 많죠? 저는 한 육 층, 칠 층 정도 딸기 케이크를 만들어 주려고 한답니다. 어, 윗부분이 좀 탔죠? 어, 왜 탔지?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알고 봤더니 백칠십 도 온도에 이십오 분 정도 구워줘야 되는데 제가 깜빡하고 백칠십오 도로 온도를 설정해서 구웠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백칠십 도 온도에 구우셔야지, 아니면 이렇게 윗부분이 탄답니다. 와, 노릇노릇 정말 잘 익었죠? 맛있겠죠?
어, 탔는 부분을 피해서 자, 이렇게. 와, 정말 맛있게 잘 익었네요. 음, 아, 그냥 또 먹-, 먹어도 맛있겠어요. 자, 이렇게 식혀주는 동안 생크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볼에다가 차가운 얼음을 넣고요. 그 위에 새로운 볼을 하나 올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생크림 사백 그램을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생크림과 설탕은 십 대 일 비율로 사십 그램을 준비했답니다. 설탕은 사십 그램. 자, 이제 휘핑기로 고속에서 저어주다가 저속으로 마무리 해줄 건데요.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뿔이 생겼죠? 어, 이렇게 고속으로 생크림이 단단하게 만들어지면 저속으로 살짝 더 휘핑을 해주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생크림이 다 만들어졌죠? 삼 등분한 빵을 이렇게 하나 올려주고요. 여기에다가 시럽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생크림을, 생크림 위에다가 슬라이스 해둔 딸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생크림을 올리고요. 자, 이제 삼 층으로 딸기와 생크림을 쌓았고요. 여기 위에다가 이제 빵에다가 설탕물을 바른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위에다가 설탕물을 한 번 더 바르고요. 다시 생크림과 딸기를 삼 층으로 쌓아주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했던 방법 똑같이 반복하면 된답니다.
벌써 딸기가 육 층 정도 쌓여있네요. 이제 다시 한 번 더 빵에다가 시럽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마무리로 생크림을 또 얹어서 윗면과 옆면을 같이 평평하게 만들어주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전체적으로 매끄럽게 다 손질해 준 다음에 짤주머니를 이용해서 이렇게 생크림을 몇 개만 짜주도록 하겠습니다. 딸기를 위에다가 올려주도록 할게요. 자, 어때요? 이렇게 해서 맛있는 딸기 케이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조금 전에 딸기를 속에 육 층으로 쌓았는데요. 잘라보면 어떤지 한번 볼게요. 안을 들여다보니까 딸기가 가득 들어있죠? 정말 맛있겠어요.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렇게 딸기 케이크 한번 만들어 보세요.